이지 되겠습니다. 이지. 첫수.
오, 간다.
물고 간다.
여보.
그래, 물고 달아나는구만. 아이고, 자식 완전 삼켰다, 야.
아이고.
두 마리째입니다. 두 마리. 이건 이지 반이다.
사람 만장했네. 아이고.
이지 반.
아싸.
있어. 있다, 있다.
제법 컸다. 그거보다 더 큰데?
어우, 사이즈 좋습니다. 들어가라, 더 들어가. 가져가라. 가져가라. 그래, 그래. 잘한다. 너? 물고 있나? 물고 있어? 그렇지. 이리 와. 네 마리째. 이지 반은 되겠습니다. 이지 반. 아이고, 바로 끈다. 바로 그래. 또 할 수 있습니다. 그다 적다. 이지다, 이지. 왔다. 그래, 왔다, 왔다. 씨알 좋습니다. 이거는 삼지급이네, 삼지급. 삼지. 좋다. 그래, 제대로 물어다, 이번에는. 물고 있다니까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오이샤. 아이고, 오랜만이다. 니 얼굴 보기가 참 힘든다. 오랜만이다. 오, 팍팍 끈다, 팍팍. 팍팍. 안 미끄러.
절친도 한 마리 있습니다.
흘러갔어.
걸었어, 걸었어. 걸렸어.
그랬어?
어우, 크다, 이거. 어우, 봐라. 어우,
제법이네.
어우, 싸 좋다. 집에 갈라, 카이 물고 집에 갈라, 카이 잡아 당기고 참 죽겠다, 참. 아, 딱 큰 거 같습니다. 낚시 이제 접을 시간인데 큽니다. 따라왔다요. 아이고, 따라왔는데. <laughs> 어, 왔다.
있어?
어, 왔다. 따라와서 문다. <laughs> 아이, 자식. 아이고, 참네.
어, 나도 있나 봐.
있어?
어, 있어, 여보.
어이, 야, 웃긴데.
가만히 물고 있다, 여보. 꼼짝 않고.
집에 가지 마라, 카나.
어우, 웃긴다. 내게 더 크네.
여러가 또 환수했습니다.
여기도 있어요.
쭉쭉쭉 땡기제. 땡기제. 왔제?
왜 다 안 했는데 해놨어?
어휴, 사이즈 참하다. 응. 환수했습니다. 어이, 고등어야.
아이고, 참, 이거 벌
응?
고등어?
야, 니가 왜 거기서 나오니?
근데 왜 갈치인 척하고 있는 거야, 너?
아이고, 자식이 참.
있지, 고등어가 들었네.
응? 고등어 돌았어.
어, 고등어. 아이고, 고등어네.
아이고, 야들아, 참. 이 갑자기 칼치에서 고등어로 바뀌었습니다. 간다, 간다, 달린다, 마.
고등어야, 고등어.
그래, 이제 고등어가 돌았다. 어허, 참.
아이고, 힘든다, 힘들어. 안 돌아간다.
꼼짝 마라. 너는 포위됐다. 사이즈가, 사이즈 통통하다.
통통해?
응, 통통해. 인가 고등어인가 모르다. 어, 있다. 아, 그럼 고등어다. 응?
고등어.
그래, 고등어야.
그럴 것 같아.
어? 아닌데?
갈치야?
어.
야, 이놈이 왜 고등어처럼 입질을 해?
부채니를 고등어같이 했거든, 내가? <laughs> 고등어인 줄 알고.
어이, 야, 야도 참 웃긴데.
웃긴다, 진짜.
또 고등어 갈치 한 마리 올랐습니다.
그랬어.
됐어. 이번에 풀치 맞아.
시간은 많고.
이번에 풀치가 맞아. 요만요만합니다, 또. 2지 반.
어, 여기 있어. 기다려.
아니야. 물고 달리는데.
어? 걸렸어?
얘가 물고 가잖아, 벌써. 뭐, 지가 좋습니다. 딱 그 입술에 딱 걸리붙다. 너무 오래 기다려도 안 돼. 된 것 같은데? 간다, 간다, 간다.
걸렸다.
그래, 간다, 간다, 간다. 응.
아니, 나는 진짜 풀치네.
응?
나는 진짜 풀치.
열심히 달리고 있는데, 뭐. 그만, 그만. 응. 나 빠졌어.
빠졌어?
나 빠졌어. 얘가 대참 집에 가지 마라 카네, 자꾸. 아, 참. 딱 입술에 걸렸다.
입술에 걸렸다고? <laughs>
딱 입술에 걸렸다. 자, 여기까지.
자, 이것을 마무리합니다. 색깔 잡았다. 자, 오늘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딱 많이 잡았다.
걸었다.
벌써?
도망간다 뭐.
파르르 끈다. Thank you. 자, 오늘 결과물입니다.